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지난 이십일 개월 동안 정말 쉬지 않고 오르기만 하던 은행 주택담보대출, 그 질주가 드디어 멈췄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뉴스를 보니까요. 그냥 멈춘 게 아니라 아예 잔액이 줄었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왜 이런 대출 한파가 시작된 걸까요? 은행이 문을 닫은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돈을 안 빌리는 건지 그 원인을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어, 구체적인 숫자부터 좀 보죠. 오 대 은행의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지난달 말보다 이천사백삼십팔억 원이나 줄었다고 해요. 이런 감소세는 이십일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주택담보대출뿐만이 아니고요. 전체 가계대출 증가폭을 보면 음, 오분의 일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말 그대로 시장이 지금 얼어붙고 있다는 신호죠.
자, 그럼 이걸 한번 파헤쳐 볼까요? 뉴스에선 은행이 먼저 빗장을 걸어 잠궜다고 표현하는데요.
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요. 은행들이 연간 대출 목표치를 넘기지 않으려고 어, 정말 필사적이라는 겁니다.
아, 그 총량 규제 때문이군요.
맞습니다. 금융당국이 정한 총량을 넘기면 내년에 페널티를 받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아예 대출 업무를 셧다운하는 상황까지 온 거죠.
까지 면제해준다는 건 이건 은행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기존 대출을 빨리 갚으라고 등을 떠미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당장 수수료 수입을 좀 포기하더라도 총량을 맞춰서 내년 페널티를 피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거죠. 신규 대출은 막고 기존 대출은 내보내는 뭐 극약 처방까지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은행이 규제 때문에 급브레이크를 밟은 건데, 근데 그것만으로 이 이십일 개월 만에 하락이 다 설명이 될까요? 돈이 급한 사람들은 어떻게든 빌리려고 할 텐데요.
아, 아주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게 두 번째 브레이크입니다. 정부 규제로 대출 문턱이 높아진 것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이제 대출을 받는 것 자체가 너무 부담스러워졌다는 겁니다.
부담스러워졌다. 혹시 이자 때문인가요?
네, 바로 이자 폭탄 때문이죠. 뉴스의 핵심 수치가 바로 이건데요. 주택담보대출 고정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융채 오 년물 금리가 삼 점 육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게 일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예요.
와, 삼 점 육 퍼센트면.
이게 연초랑 비교하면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이상 오른 건데요. 대출자 입장에서는 매달 내야 할 이자가 어, 정말 크게 늘어난다는 의미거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 양쪽에서 동시에 브레이크를 밟은 거네요. 그럼 이 대출 한파는 연말만 넘기면 끝나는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새해가 되면 다시 문이 좀 열릴까요?
아, 그 부분이 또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뉴스에 따르면 내년 일 분기까지는 이런 대출 한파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일 분기까지나요?
네. 은행의 새로운 대출 총량이 확정되는 시점이 빨라야 이, 삼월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은행들이 적극적으로 대출을 재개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아, 정리해보면 이십일 개월 만에 주택담보대출 감소는 총량 규제라는 채찍을 맞은 은행이 문을 닫고 동시에 이자 부담이라는 벽에 부딪힌 사람들이 대출 포기하면서 벌어진 합작품이군요. 그리고 이 한파는 내년 초까지 계속될 거고요.
맞습니다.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우리 경제와 자산시장은 지금까지 저금리와 쉬운 대출이라는 연료로 달려왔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연료가 바닥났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새로운 동력을 찾아야 할까요? 이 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